가루, 가루. 하? 아니. 하, 답, 아이, 저 위에 있는 애 못 때린다. 진짜 아쉽다. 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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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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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유, 아유, 젠장. 아유, 가루, 가루, 가루 하나. 꿀꺽? 응. 좋아. 야, 이 새끼들아. 좋아. 가루 두 개 나왔다. 좋습니다. <clears throat> 가루를 다 빨리 주워야지. 가루다. 또 나왔다. 가루 나왔다. 가루, 가루. <clears throat> 좋아. 존나 잘 오른다. 개꿀 사냥터다. 좋아. 오늘 2시에 30분 남았죠? 네. 2시에 이벤트. 뭐야, 됐어. <clears throat> 저 가루 2개. 아! 아이, 거지 같은 깃털 먹었다. 저리가. 여기 열쇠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안 나오네. 가루. Thank you. 핫! 포션을 어떻게 마련할까? 또 보스를 잡아야 되나? 포션. 보스를 잡으러 갈까요? 차라리. 보스 몇 마리 잡으면은 저 나오니까. 이지 혼테일이랑 이지 작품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솔직히 이 정도면은 작품 그냥 잡는데? 노멀 작품? 노멀 혼테일도 잡지 않을까? 없애, 없애. 아니, 점프를 못하게 하다니. 결국엔 1대1 승부. 자, 덤벼. 너를 잡고 렙업하겠다. 좋아. <clears throat> 네. 이야, 좋아. 역시. 얘 잡고 렙업했죠? 왠지 얘 잡으면 렙업할 수 있을 것 같은 필이었어. 저리가, 이씨. 이 뭐야. 못 같은. 아야. 스킬 변경. 야, 저격이 진짜 좋네, 근데. 아니, 이럴수가. 불땐이 가장 좋은 줄 알았어, 나. 저기 굉장히 사기 스킬이군요. 저격도 사기야. 저격 사냥 먹었다고 했는데 이렇게 사기가 될 줄은 몰랐지. 불때보다 더 좋아질지 몰랐어. 그럼 불땐 왜 있는 스킬이요? 불땐 왜 있냐? 저격이 있는데? 극혐. 나 불땐 왜 아이, 불땐 하려고 키웠는데 이거. 젠장. 그래서 공속이 있으니까 뭐. 아니, 버닝 3단계 버닝 줄어들었어. 이럴수가. 그런 게 어딨어? 나 열심히 사냥했는데, 어? 열심히 사냥했구만. 줄어들다니. 죽어. 그래. 말 잘 듣는군.
열심히 사냥하면 오히려 반응이 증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좋아. 이거나 먹어라. 두 마리 안 죽었어? 감히? 감히? 좋아. 오! 좋아. 순삭. 어느 정도 이 맵에 적응하고 있어, 내가. 들어가. 들어가. <clears throat> 115. 아니, 지금 며칠인데, 아니, 야, 이거 다 먹은 지 지금 2일이나 됐는데 지금 무슨, 열어! 뚜까리! 그래. 이올렛 템 튀었어. 와. 그냥, 어? 아, 또 중복 하나 더 있네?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이거 중복 어떻게 처리하지? 갖다 버릴 수도 없고, 이거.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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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창고를 늘리는 것보다 장비템을 늘리는 게 낫겠다. 장비템 진짜, 아유, 씨. 쓸모없는 거 존나 많네. 아, 내가 장착할 수 있는 건 장착해볼까? 레벨 115인데? 아, 야야야야. 캐스트 창 눌러버렸네. 아, 이게 아니라. ES, 이올렛 골드햇. 무려 모자. 네. 무기는 더럽게 많이 뜨는데, 무기보다 이 모자 같은 템이 나은 것 같아. 어떡하냐? 그래. 140, 150, 150, 150, 120. 5만 업하자. 어떻게? 수금 줄어드네. 하긴 뭐 세트 효과가 다 날아가는데. 죽어라. 죽어. 죽어, 죽어. 아니. 아, 야, 나 분신술 안 썼는데 얘들 원키 시키는 거야? 역시. 미스가 안 뜨니까 역시 미스가 문제였어. 레오 하니까 이게 미스가 안 뜨네. 좋아, 순삭. 좋아. 자식아! 자식아! 이야. 그냥 대충, 아, 안 죽는 애가 있어. 아니, 내가 미스 왜 이렇게 잘 뜨냐? 운도 정말 못 갔군요. 좋아. <clears throat> 나 분명 추가타가, 오! 또 나왔네. 나이스. 자, 몇 마리 잡으면 그냥 나와. 드롭률이 또 올라갔나? 다시 올라갔나? 미친. 왜 이렇게 잘 나와? 확률은 아닌 것 같은데. 확률이 아니라 몇 마리 잡을 때마다 나오는 거 아닌가? 확률인가? 그냥.
좋아. 보겠어. 내가 지켜보겠어. <clears throat> 두 개. 오, 12주년 목걸이 또 떴네? 이야, 이거 거래하면 괜찮을 텐데, 이거. 어? 목걸이. 아니, 스공 올라간다. 50대 3퍼. 야, 스공 꽤나 많이 올라가. 둘 다 50대 3퍼지. 무시할 수가 없구만. 아, 이거는 근데 교환 불가능군요. 아쉽습니다. 갖다 버리자. 어쩔 수 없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빨리 이거 보관해볼까, 대충? 아, 이거 퀘스트 완료했네요. 네. 언제 완료했대? 그래? 어딨어? 아이템 창. 자, 일단 이온렛 주고. 이거 안되나? 이거 12주년 세인트 스피어? 안되네. 이거는, 네, 계정 내에 이동 가능한 거니까 갖다 버리고. 님들을 주고 싶어도 저건 못 줘요. 네. 줄 생각도 없지만. 헷! 죄송. 다 없네? 다 등록했어. 이야, 미친. 쓸모도 없는 것들 존나 많다. 뭐야, 쟤. 아, 쟤. 관심을 줘야 돼. 관심을 줘야 돼, 쟤한테. 좋아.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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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댐지 보소. 댐지 보소. 철철하다. 철철. 댐지 철철. 댐지 철철. 좋아. 좋아. 야, 댐지 진짜 철철 넘치는군요. 야, 댐지 진짜. 오파츠 코드까지 하면 진짜 완전 핵쩔 텐데. 근데 아직 총 데미지 20%라 저 마스터 해야지 그래도, 효과를 보지. 마스터 안 하면은 저거 뭐 서플라이 게이지인가 에너지인가 그 떨어져서 오히려 수공이 떨어져요. 이상하게도. 자식들아, yes. 아, 한 마리. 점점 잉여목들이 쌓이고 있어. 좋아. 예. 저 가로 나왔는데 먹기 귀찮다. 저기까지 가가지고. 예! 이거나 먹어라. 이런. 핫! 지금이야! 지금이야! 나이스. 아, 한 마리 개피나무. 좋아. 핫! 나이스. 아, 또 개피 나왔다. 야, 이 저런 더러운 자식들. 좋아. 엄청납니다. 랜덤 포탈 또 나왔네. 아이, 좀 사냥 좀 하자. 사냥하려고 하면은 그냥 나온다. 좀 경험치 올리는가 싶다만, 딱 버프 다 쓰고 이거, 딱 하려다 보면은 버프 딱 쓰고, 어? 아, 이제 사냥해야지. 아, 사냥의 참맛을 느끼고 있어. 그랬는데 갑자기, 어? 저렇게 랜덤 포탈이 눈치도 없게 나와주네. 아이고, 확률 진짜, 아유, 씨. 줄여, 어? 확률 너무 높아졌어, 이거. 사냥의 참맛을 지금 제대로 느낄 수가 없잖아! 너희들 컨셉이 뭐야, 이번 컨셉이. 어? 사냥의 참맛 아니었어? 젠장. 이러다가, 아이, 나오는 것도 봐봐요, 이게. 이런 게 뭡니까, 이게. <laughs> 아니, 젠장. 니들이 사냥의 참맛을 알아? 아, 잠깐만. 분신술 안 썼다. 그래. 헛! Nice. Quadra kill. 사냥터의 지배자. <clears throat> 헛! 어어. 어. 좋습니다. 아, 됐어. 뭔가 손가락 살이 빠질 것 같아. 이거 하다 보면. 잠깐만, 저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지금 시간이, 그럼 5분이 날라가, 6분이 날라가. 사냥하는 시간 6분이. 왜냐면은 저희 2시에 뭐 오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딱 공격력이 약간, 아주 약간 부족하니까 공격력을 먹읍시다. 지금 경험치보다 공격력 버프. 그래. 한 번 더. 특별한 선물을 주겠다. Thank you. 이제 봐봐. 이거 또 사냥의 참맛을 이제 느낄 것 같잖아. 어? 딱 지금. 야, 야, 6마리 연속으로 잡았어. 야, 3마리 연속으로 잡았어. 야, 몇 마리 잡았어. 막 이러면서, 어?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딱 랜덤 포탈이 나온다니까? 좋아. 와, 가루도 먹고 막 12년 상자도 먹고 이거. 야, 이 자식들아! 봐봐, 이거 나오잖아. 아이, 저, 야! <laughs> 진짜 너무 높다. 야, 이런 젠장. 아니, 이게 뭐야. 아, 진짜 짜증나, 얘네들. 씨. 사냥을 못하게 만들어놨어, 아주 그냥. 어? 뭐 엘리트 몹으로, 나와가지고 이거 사냥의 참맛을 느낀다고, 느끼게 해준다면서, 어? 나 버프 다 쓰고 사냥하려고 하면 딱 랜덤 포스터 나와가지고 이거 어쩔 수 없다니까, 이렇게. 딱 여기 돼 있어. 젠장. 아, 1500깃발. 야, 이거 안 먹어. 아, 젠장. 자, 메이플 이것도 등록한 거 아니야? 아닌가? 몰라. 이거 없애, 그냥. 없애버려. 메이플 스틸엑스? 스틸엑스는 또 처음 보네. 아, 매그노스 나왔어. 벌써. 잠깐만.
좋아. 티렉스 이미 등록됐대잖아. 아, 미쳤다. 아, 중복 너무 많아 이거. 분신술 중복 너무 많아 이거. 봐봐. 핫? 좋아. 네. 버프 그래도 미리 써놔가지고. 렙업! 렙업 해줘. 렙업! 아잉. 렙업 쉽지는 않군요. 좋아. 벌써 3업 했어 나? 우와, 역시 플라잉 리오야. 내가 말했던 대로. 아이, 이런 버닝 2단계라니. 아, 이런. 아, 버닝 2단계 됐네. 아, 야, 잠깐 조심해. 천둥의 룬 한번 써볼까? 아, 지금 못 쓰나? 오, 된다. 천둥의 룬! 좋아. 아니, 저기 끝이야? 아, 대단해. 저기 끝이군요. 오, 아니구나! 오! 가끔 치네? 멋있어. 그래. <clears throat> 좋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 봐봐. 또 랜덤 포탈 금방금방 나와. 오야. 천둥의 룬이 장난 아니구나. 댐지 봐. 그냥 맞으면 죽는 건가 봐. 좋아. 붕괴 룬이 훨씬 나을 것 같다, 근데. 자, 갑시다. 사냥하려고 하면 그냥 나오네. <clears throat> 핫? 국가대표도 될 것 같아, 이거. 맨날 하다 보니까. 아, 동전 나와, 젠장. 개나죠. 이거 왜 계속 나와. 미칠 것 같아. 좋아. 사냥의 참맛을 느끼고 싶다고요, 저는. 본섭? Yes. <clears throat> 그렇지, 나 본섭만 하지. 제니스라 써있잖아. 방제에 제니스라 써있습니다. 네. Yes. 이야. 세븐 킬. 개쩔자. 왜, 내 수궁 때문에 놀랐어? 그럴 수도 있지. 내 공격력 때문에 놀랐어? 좋아. 지금 경험치 2배예요. 네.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이 사냥터 내가 엄청 좋다고 했잖아. 장난 아니야, 이거. 여기 사냥터. 몹들이, 맵이 약간 이렇게 이상하게 모양이 이상한데, 너무 약해서 놀람. 아니, 님은 너무 자본들의 그 방송에 찌들어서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Yes. 원킬 정도만 딱 되면 이거, 괜찮은 거지. 좋아. 무자본인데 원킬이면은 좋은 거야. 자신보다 훨씬 렙 높은 녀석들한테 원킬 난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좋아. 미스도 감안해야 되잖아. 근데 미스를 무시하고 그냥, 아, 또 랜덤 포탈 열렸네? 아, 저거 진짜 계속 나온다. 죽어라. 좋아. <clears throat> 좋아. 랜덤 포탈 그래도 버릴 순 없고 들어갑시다.
좋음. 어? 맵이 참 희한한 맵이 또 나왔네. 좋아. 뭘 버릴 수도 없고 이거 뭐 버려야겠는데 이제. 좋아. 헛. 뭘 버리자. 잠깐만. 아, 오, 좋아. 둘 다 신템이야. 우와, 둘 다 신템이야. 다행이야. 와우. 좋습니다. 지금 몇 개 남았지? 몇 개 남았냐? 별로 안 남았네요. 60개 정도? 60개도 안 남았네. 다행이야. 창고, 열쇠, 창고. 하루 10번밖에 못한다는. <clears throat> 좋아. 순사. 일로 가봐. 오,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그래. 광물 캐볼까? 아니야, 지금 못 캐지, 참. 생각해보니까. 전문기술 안 배웠구나. 죽어. 그래. 완벽해. 미스만 안 뜬다면 진짜 좋을 텐데. 그래서 아직 약간 원킬 안 나는 몹이 약간 있다. 죽어. 오! 필드에 생성된 룬 1의 발동. 좋아. 경험치 엄청 많이 주는 퀘스트네. 돌발 미션. 요번에 새로 나왔죠? 네, 12주년. 18분 남았다. 18분. 2시에 이벤트. 18분 남았다. 좋아. <clears throat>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죽어. 아니, 아래 있는 몹을 못 때렸네. <clears throat> 핫! 3마리. 4마리. 그렇게 사냥의 참맛을 또 느끼고 있잖아? 이렇게? 어? 이렇게 딱 참맛을 느끼고 있잖아? 그럼 또 랜덤 포탈이 갑자기 툭 튀어나온다니까? 사냥의 참맛을 느끼기 딱 몇 분 전에. 아니, 느낀 후, 바로 벌써. 야, 이런. 좋아. <clears throat> 만렙에서 시작하다니, 뭔 소리야? 그 메이플 시작한 사람이 5명밖에 없다는 거야? 뭔 소리야 또. <laughs> 만렙에서 시작한 사람은 5명밖에 없는 건가요? 지금 만렙이 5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야, 저거 가린다. 아, 저거 뭐야, 긴급속도. 아, 쟤 누구냐, 쟤. 아유, 진짜. 저런. 오! 둘 다 3개인가? 둘 다 새로운 건가? 봅시다. 세템? 장비. 아, 하나네? 하나만? 이거는 등록했구나. 언제 등록했대, 이거. 지금 빨리 등록합시다. 나중에 템 못 먹기 전에. 좋아.
<clears throat> 12주년 동안 5명밖에 만렙 안 나옴? 네. 그렇죠. 그렇게 됐죠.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그렇게 됐죠. 자, 도라지! 기본 도라지잖아. 아, 황금 도라지야. 아니면 국물도 없다. 저리 꺼져라. 응. 황금 도라지가 아니라니. 너무한다. 내가 열심히 키웠는데 20분 동안 도라지를 황금 도라지가 아니라니 충격이야. 내 아이가 아니었어! 저리가. <clears throat> 막장 드라마 코스프레이. 좋아. 2시 되기 전에 저 돌발 미션 빨리 깨야겠는데? 아유. 그러려면 룬이 또 나와줘야 되는데 룬이 안 나와주네요. 뭐 섭도라면 돼. 그리고 버닝 50%인 곳도 찾아야 되잖아. 버닝 50%인데. 뭔가 나왔다. 아, 벌써 15분 남았군요. 그래. 15분 남았어. 자식들아. <clears throat> 좋아. 나이스. 저리가. 아유씨. 가로 하나 여기 있던데? 여기 있군. 아, 랜덤 붙어 또 나왔어. 아유, 진짜. 자. 말렙 몇 명인? 진짜 5명이야, 5명. 250 만렙이잖아. 5명이야, 5명. 몇 렙 1? 150. 아야야, 떨어졌다. 250, 250. 랩업해도 근데 별 의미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렙업을 안 해. 뭐 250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열려! 열려, 열려, 열려! 오호. 아, 둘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저거?